누군가는 이렇게 묻습니다. 혼자 있으면 외롭지 않나요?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단호하게 말했죠. 우리는 군중 속에서 타인이 되고 고독 속에서 자신이 된다. 고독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세상을 피하는 이들이 아닙니다. 흩어졌던 시선을, 소비되던 에너지를 다시 자기 자신에게로 데려오는 사람들입니다. 외로움은 누가 없어서 느껴지는 감정이지만 고독은 나를 만날 때 깊어지는 상태입니다. 조용한 방, 아무 말 없는 시간. 그 안에서 마음이 이상하게 편안하다면 그건 결핍이 아닙니다. 당신의 내면이 조용히 자라기 시작한 신호죠. 어떤 사람들은 압니다. 사람들 틈에 섞여 있을 때보다 혼자만의 사유 속에서 더 선명해진다는 것을. 그리고 마침내 깨닫습니다. 고독은 나를 고립시키는 것이 아니라 다시 나로 돌아오게 하는 회복의 힘이라는 걸.